자, people have wondered. 사람들이 궁금했대요. 의주동, 어순 좀 조심하고. 여기서 어법으로 잡아야 돼, 내용으로 잡아야 돼? 그러니까 둘 다?
음, 내용.
내용만? 그럼 내 어, 저기 어법 체크하지 말고
아니요, 그것도
아니면 해석 쭉 해주고 어법을 따로 잡으면 어떨까? 그러자. 그럼 내용편으로 가자. 사람들은 궁금했어요. What is there? 뭐가 있는지 beyond our Earth and solar system. 지구나 태양계를 넘어서 뭐가 있는지 궁금하지. 지금도 궁금해하잖아. 그지? 자, for a long time. 오랜 시간 it has been just part of our imagination. 그것은 우리의 상상력의 일부였어. 일- 일부 이어왔다는 거지. has been이니까. 그러나 space, 우주가 does not belong to myth. Not anymore. 더 이상 뭐뭐 않다죠. 이따가 문법 할 때 찍어드리고 더 이상 신화, 알 수 없는 믿음, 근거 없는 믿음에 속하는 게 아니래요. does not. 자, 과학자들이 have sent space probes. 뭘 보냈냐면 우주 탐사선을 보냈어. Beyond the earth, 지구 넘어서. 그리고 further into outer space. 뭔가 저기 멀리 바깥 그 외, 그 우주를 넘어서까지 막 보낸 거야. 근데 걔가 뭐냐면 searching for 뭘 찾아서냐면 생명체 또는 또 다른 지구와 같은 행성 같은 게 있는지 찾아서 보낸 거야. 사람들이 are doing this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야. Not only but also 찍어드렸죠. 뭐 때문에? 호기심 때문에 뿐만 아니라 뭐 때문에? 필요성, 우리의 자원이 필요하니까. 그리고 어떤 정착, 우리가 이도, 이주, 이동해서 뭔가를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했던 거야. 우리 지금 문제가 많잖아, 그치? 자, actually many movies and books about aliens and Earth-like Earth-like planets. 그러니까 지구와 같은 like 행성이나 alien 알지? 외계 생명체에 대한 책이나 영화들이 실제로 have been released 많이 뭐 개봉되고 풀려나가고 막 출판됐죠. So 그래서 이러한 토픽들은 매우 familiar 친근해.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even believe 뭐라고 믿냐면 that we could build set new settlements within our lifetime. 우리의 일생, 즉 우리가 죽기 전에 within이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의 새로운 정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는 거죠. 됐어요? 문법 펜 잠깐 들고 지금 저번에 한번 뜯어줬지. 자, what is there? 여기 의주동. 선생님 이거 올리면서 지금 여기다 체크하고 있거든. 그리고 it has been 그것은 이어왔다. 그것이 뭐 앞문장 전체 궁금해했던 건가 보다. 그지? 그리고 이제 이거 저번에 체크해줬는데 우리가 왜 없을까? Not anymore, not anymore 보이세요?
더 이상 뭐뭐 않다죠?
네.
음. 그리고 이제 어휘 imagination 조금 중요하고 그 다음에 과학자들이 우주 탐사선을 보냈어. searching for, 여기 searching for에 네모치라 했죠. 분사. 뭘 찾는 탐사선일까? 뭐 분, 보어 역할 해도 돼요. 찾아서라고 해도 돼. 그 다음에 not only but also, 그죠? 그리고 because of, because of, 그죠? 음, 그 다음 여기 have been released, 여기 수능에서 한번 작년에 have been 피피가 답이 돼가지고 have been released 여기 조심하고 출간이 된 거죠. 자, 첫 번째 단락은 괜찮아요?
네.
음, 두 번째 단락 searching for habitable planet. 우리가 거주할 수 있는, 살 수 있는 행성을 찾아서. The universe, 우주는 is so that, 그쵸, 잘 표시했다 이거. 너무 광대해갖고 많은 사람들이 믿어요. Somewhere on, 어딘가에 there must be 있을 거다. 확실하게 있음에 틀림없다. 지구와 Earth-like planet, 지구 같은 행성들이. So 그래서 이, 이 space 이 telescope 얘 얘가 was made 끊고 was made 만들어졌어. 뭐 하려고? 발견하려고. Discover Earth-like planets, 그 지구와 같은 행성을 발견하려고. 그들의 별, 다른 별들을 도는. It has launched, it was launched, 그게 진수 발사된 거죠. 언제? 이천구 년에 나사에 의해서. 그리고 이천십오 년까지 정도까지, 칠월까지 It has discovered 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까지 시간이 걸쳐 있잖아. 그때까지 more than one thousand planet, 천 개 이상의 행성을 발견한 거죠. Eight of them, 그들 중에 여섯 개는 are less than twice Earth size. 그 지구 크기의 두 배 보다 못했대. 됐어?
네.
그러니까 총 몇 개 중에 여덟 개야?
그, 천 개.
그렇죠. And it their, their stars habitable zone. 어디에서? 그들의 별들의 어떤 그 그러니까 우리가 살 수 있는 그런 zone이 있잖아. 그 뭐라 그래, 구역. 거기에서 어 그리고 이렇게 됐대요. 그러면 잠깐만요. 음, 그들 천 개 중에 여덟 개가 지구 두 배, 지구 같은 사이즈에 못했고 그들의 그 이 살 수 있는 그 별들, 그들의 별들. 이 스타가 애매하긴 하다. 그런 공간, 행성, 그냥 단순히 planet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즉 부연 설명하면 at just the right distance. 어떤 제대로 된 거리. 그러니까 적정한 거리라고 해야 되겠다. 여기서는 right distance죠. For 뭐에 대한 거냐면 액체, 물이나 삶. 그러니까 여러분, 물이 없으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물 얘기가 나오고요. 자, oh, eight, eight orbit stars cooler and smaller than our sun. 여덟 개 그 그 중에 여덟 개를 얘기했잖아. 음, 그게 지구 사이즈보다 못했고 해, 해스토 아, 여기다 in there 여기가 그건가 보다. 그 주거 할 수 있는 영역 안에 있었던 얘기인 것 같아. 그래서 모든 여덟 개 그 여덟 개가 궤도 stars 동사가 뭘까요, 이 문장에? 얘는 딱 그거네. 모든 여덟 개의 그 행성들이 궤도를 돌아 그 별들을. 근데 이상해. 동사가 없어. 자, 모든 여덟 개의 행성. 우리 그러니까 해석은 그건데 모든 여덟 개들이 별들을 도는데 더 시원하고 더 작은 우리의 태양보다 더 뭔가 차갑고 좀 더 작은 별들을 돈다 이래야 되나 보다. stars에서. 일단 해석을 다 마치고 이게 맞게 해석을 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예를 들었어. 그러니까 이제 앞문장이 중요한데 이 여덟 개 애들이 orbit이 동사의 확률이 큰데 여덟 개 모두가 궤적 그 궤도를 도는데 별들을 도는데 그 별들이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했어? 우리의 태양보다 더 작은 그 cooler and 얘네들이 후치 수식이라고 해서 뒤에서 꾸몄어. 예를 들어 어쨌든 이, 이 아이가 이름이 좀 어렵죠? 이대로 읽어주면 돼요. The first near first uh, Earth-sized planet in the habitable zone of stars. 그 거의 near 지구 사이즈의 행성 최초의 거의 지구와 근사한 치한 행, 행성이었단 말이야. 그리고 그 별이 어떤 그 어쨌든 살 수 있는 곳 안에 있는 거야. 근데 이 별인데 very similar of the sun. 누구랑 비슷해? 태양이랑 좀 비슷해. 문제는 that it's too far away for it for to 나왔네. 문법 좀 이따 찍고 인간이 도달하기엔 너무 멀어. 그러니까 우리가 가야 되잖아. 거기에 좀 괜찮은 게 발견이 되면 살러 가야 되잖아. 근데 가기엔 너무 멀어. It, it like approximately 대략 이십육 백만 천만 이천육백만 광년일 얘기하는 것 같다. 그죠? years 년 to get there. 거기 가려면 그렇게 걸려. 저 search는 계속되죠. 탐사 찾는 건 계속돼요. Earth size habitable zone. 음, 지구 크기에 살 수 있는 공간. 근데 sun-like stars, 태양과 같은 별들 주위에 있는 그런 이, 이 얘네들은 단어를 근데 문법을 생각 안 하고 막 그냥 막 나열한 것 같아. 이 words, 저는 words 이렇게 해야 돼? 주어, 동사 쭉 이렇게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래서 words는 그냥 무시하고 해석합시다. 문법 찍으면 첫 문장에 so that 있죠. So that 아시죠? 너무 뭐해서 어쩌고저쩌고 그 다음에 두 번째 was launched 보이세요?
표시했죠? 그 다음에 eight of them. 우리 이거 뭐 부분 표시이긴 한데 어쨌든 여덟 개 중에 뒤에 일치시켜서 뭐 이건 그렇고 그 다음에 that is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it for 이건 표시 중요하지 않고 it for to 그죠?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까지. 그리고 it would take 이제 뭐, 뭐 시간이 걸리다에 이 would를 넣어서 뭐 it 가주어 진주어까지 썼네. 표시 잘했다. 이거 누구 거야? 채하은 잘했어. <laughs> 근데 봐봐. 지금 내용이 지금 두 번째 문단 내용이 뭐야? 그니까 일단 거주할 수 있는 행동을 찾는데 우주가 너무 멀어서 너무 아 그러니까 너무 크니까 사람들이 음 지구 같은 행성이 있을 거야라고 생각은 하지. 그래서 얘가 만들어지기를, 자, 두 번째 문장에 was made도 밑주거나 얘가 이런 걸 이제 orbiting에 네모쳐야 돼. 두 번째 문장. 다른 별들을 도는 지구와 같은 행성을 이제 발견하려고 탐사하려고 얘가 만들어졌지. 그래서 이제 나사에 의해서 이천구 년에 발사됐고 이천십오 년 칠월까지 얘가 천 개를 만들 발견해냈어. 근데 그 천 개 중에 여덟 개가 지구 두 배 사이즈 못 한다는 거니까 이제 지구 얼추 지구만 한 거지. 그리고 이제 그 별들의 그 habitable zone, 가, 그러니까 어떤 살 수 있는 공간 안에 들어있대. In their stars에 따옴표를 써줬는데 여기서 이제 그들의 별들이니까 이제 그 여덟 개를 얘기하는 거지. 그 안에 됐다는 거야. 약간 이 사람이 참 그래. 그래갖고 쌤이 지금 모르겠어. Nothing comes to me인데 막 아무거나 막 떠오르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자, 그래갖고 결국에는 그 여덟 개가 살, 사, 그 부연 설명해 준 게 이거구나. Habitable zone에 있다는 게 뭐냐면 즉 적절한 거리 내에 있다. 그죠? 물이나 삶, 생명체에게. 그런데 이제 이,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두 번째 줄에 orbiting이 나왔구나. 그래서 여기 orbit 썼어. 여덟 개 행성들이 별들을 도는데 그 별들은 우리 태양보다는 좀 차갑고 작은 행성들을 돌아 맞게 해석했고, 그 다음에 이 아이, 케플러 얘가 첫 번째로 지구 사이즈 근접한 행성인데 그 살 수 있는 영역이 되는 거야, 별. 근데 그 약간 태양하고 좀 비슷한 별의 크기. 문제는 갑자기 태양과 비슷한 별이 왜 나왔을까? 지구 같은 크기를 찾는다면서. 음, 고민해 봅시다. 문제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그래서 가려면 이렇게 걸린다. 그리고 그 연구는 계속된다. 그죠? 뭘 찾아요? 뭘 찾아요? 계속? 지구 크기에 살 수 있는 공간의 세상. 그죠? 근데 또 문제는 여기서 또 이게 나오네. Sun-like stars. 아까도 sun하고 비슷하다 했잖아. 음. 자, 그 다음 the best candidate for another Earth. 자, 두 번째, 그러니까 또 후보자가 있대. 또 다른 지구에 대한. 자, if it should move. 가정법 미래 나왔네.
이제 설명할게요. If we should move to another planet, 만약에 우리가 다른 행성으로 이동해서 간다면 그럴 리 없겠지만 what, what, what be more, most possible one? 어떤 가장 가능한 게 어떤 거가 되겠냐 그 말이야. 어떤 행성을 골라서 갈래 그 말이야. 자, now 이제 정답은 Mars 누구예요? Mars 누구예요? 그렇죠. 맨날 회자되잖아요, 이게. There are several conditions. 몇 가지 조건들이 이제 that the planet have to meet. 얘네들이 충족해야 할. 첫 번째, they should be near enough for humans to reach. 아까도 말했잖아. 인간에게 도달하기엔 충분히 가까운 곳이어야 돼. If they are 너무나 멀리 떨어졌잖아. Far away, people would die. 죽어. Before getting there. 거기 가기 전에. That is why. 그게 바로 이유야. 과학자들이 are focusing on Mars. 화성에 초점을 맞추는 이유. After the Earth. 지구 다음으로 해, 행, 화성은 most habitable planet in our solar system. 우리의 태양계에서 가장 그 뭐지 그 아, 알지? <laughs> 거주할 수 있는 행성. 한국말이 떠오르질 않네요. 쌤이 그 음, 난로를 다 수거했더니. 자, 첫 번째 문장에 if에 동그라미 청 should move to까지? should move to 그 다음에 would be 가정법 미래 가능성이 희박한 일을 가정할 때. 됐어요?
네.
괜찮아요, 내용?
네.
음. 자, Mars also satisfies. 화성은 또한 만족시킨다. 다른 condition, 조건들 for human 인간 정착을 위한. 자, it is solid surface. 첫 번째 뭘 가지고 있어? 단단한 표면. And its soil contains. 그것의 토양이, 즉 화성의 토양이 contains 뭘 포함하고 있냐면 water. 근데 어떤 물이냐면 extract. 우리가 추출해낼 수 있는. It isn't too cold or too hot. 그건 너무 차갑지도 너무 뜨겁지도 않다는 거죠. 누가? 누가? 화성. 자, there is enough sunlight. enough가 이렇게 형용사로 쓰면 앞에서 꾸며주죠. 충분한 태양빛이 있죠. 뭐 하기에, 사용하기에 충분한 그 solar panel. 예, 예쁘게 써놨다. 태양열. 그죠? 자, gravity 뭐예요? 중력. 그죠? 화성에서의 중력은 삼십팔 퍼센트. 여기 중요하다. 대도부 이따 문법 찍어줄게요. 우리 행성의 중력, 우리 지구의 중력이겠죠? 그리고 그게 뭐냐면 계속적 용법 믿겨지기를 많은 사람에 의해서 뭐라고 믿어져? 원래 believe A to be 음, cosmic 우주, 우주의 거, 우주적인 거다. 그리고 태양의 방사능. 아이고 미안해요. 충분하다는 거죠. <laughs> 가끔 이래요. 자, many to be sufficient가 되겠죠? 인간의 신체, adapt, 적응하기에.
자, it also has atmosphere. 대기가 있는데 그 대기는 관계대명사, 자, 수일치 제공해줘요. Protection from cosmic 우주에서의 보호. And sun's 태양의 어떤 방사능 엄청나잖아. 그런 걸로부터 보호를 해준다는 거야. The day night rhythm이 뭔 말이야? 낮과 밤의 그런. 음, 뭔지 알겠죠? Is very similar to ours. 이게 우리의 리듬이 되겠죠? 음, 지구의 여기 지구의 우리 our의 리듬하고 비슷하다는 거죠. 부연 설명. 화성의 날은 이십사 시간이야. 낮이 삼십구 분 and 삼십오 초. 우리랑 다르죠. 자, 문법 찍습니다. 어, 음, 음, 지금 계속 화성 얘기라서 it은 다 화성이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문장에 enough가 형용사로 쓰면 sunlight 앞에 있죠? 그리고 adapt가 아, 세 번째 문장에 gravity가 단수여서 is 써야 되고 여기 조심. 한 문장을 해서 반복이 피, 피하고 싶으니까 이때 쓰는 거. 그죠? That of 그리고 이렇게 요, 요 문장이 좀 중요하다. Gravity 여기 쭉 가서 human body to adapt까지 적응하다까지 자동사니까 to까지 다 나왔어요. 적응하다. It also has an atmosphere. 대기가 있는데 제공해주죠. 보호를 우주 이렇게 됐고 ours 해드렸고 됐어요. 쌤 이거 지금 업로드 할 건데 어.